자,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국사하고 세계사를 나눠가지고 이번 이제 3학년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국사는 일단 지금, 이현주 쌤하고 저하고 이렇게 이현주 쌤 3반, 저는 2반 이렇게 해가지고 수업을 합니다. 근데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지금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됐는데, 국사 같은 경우는 또 선생님들 간의 입장이 있고, 그리고 또 이런저런 업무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시간이 많이 나진 않아서 EBS 수업으로 대체했는데요. EBS 수업도 나름대로 괜찮은 수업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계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수업을 다 해야 되니까, 제가 수업을 직접 녹화를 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세계사는 제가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등교 개학 전까지는 이렇게 가는데 몇 달 갈지 모르겠어요. 한 달 갈 수도 있고 그 이상 갈 수도 있습니다. 뭐 늦어도 5월달쯤에는 여러분들 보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자, 그래서 자, 세계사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세계사 수업을 한다 하면요, 일단 어디를 보냐 하면요, 교과서 중간에 보면 산업혁명이 있어요. 산업혁명, 영국의 영국혁명이 있습니다. 산업혁명과, 산업혁명이 아니고 영국혁명과 산업혁명이 있습니다. 그거 교과서에 보시면 있습니다. 그쪽 페이지를 펼쳐보시면요, 자, 먼저 청교도 혁명부터 교과서에 기술이 되고요. 자, 청교도혁명, 명예혁명, 그리고 산업혁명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 교과서를 교과서가 몇 페이지인지는 기억 안 나십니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 자, 그 페이지는 제가 나중에 설명에다가 적어 놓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할 것은 청교도혁명, 명예혁명, 그리고 산업혁명입니다. 산업혁명은 2차 시에 따로 얘기하겠습니다. 자, 청교도혁명과 명예혁명을 수업하는데, 자, 먼저 여러분들, 자, 청교도란 말 뜻이 뭔지 모르시죠? 청교도. 자, 이 청교도라 하는 것은요, 이 개신교의 한 분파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말하면은 크리스트교라 하는 이 큰 집단이 있는데요. 여기서 떼어져 나온 게 바로 뭐냐면은 가톨릭 그리고 개신교입니다. 자, 가톨릭 같은 경우에도 보면요, 로마 가톨릭이 있고요, 동방정교가 있습니다. 동방정교는 다른 말로는 그리스 정교라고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을지 모르겠는데 그 비잔티움 제국과 연관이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이 가톨릭과 개신교로 나뉘는데, 이 개신교에서도 보면은 또 분파가 여러 분파가 있어요.
그리고 이 청교도 같은 경우에는 바로 뭐냐? 영국 쪽에 있는 신교 집단을 말하는 겁니다. 자, 네덜란드 쪽에 있는 신교 집단을 고이생, 그리고 자, 프랑스 쪽에 있는 이제 신교 집단을 위그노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중학교 2학년 때 종교혁명 배우지 않았습니까? 모르겠는데 다 까먹었겠죠. 설마 다 까먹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자, 청교도는 바로 뭐냐면요, 영국에서 신교 활동을 하는 분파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청교도혁명에 대해서 한번 먼저 볼게요. 이 청교도혁명이 뭔지. 자, 청교도혁명을 보자면요, 맨 처음에 자, 이것도 배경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원인 이런 것이 다 있습니다. 왜 이런 혁명이 일어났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역사학 하는 것은 그렇게 공부하는 거예요. 인과관계죠. 왜 발생했고 진행은 어떻게 되었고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꼭 아셔야 됩니다. 자, 배경에 대해서 보자면요. 자, 일어난 원인과 일어난 원인과 관련된 모든 것을 한번 보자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이게 있습니다. 배경이라고 하면요, 이 장원제라고 하는 것이 붕괴되죠. 자, 장원제라고 하는 것이 뭐란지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서양 중세 시대 때 기본적인 경제 공동체가 바로 뭐냐면 장원제입니다. 장원제라는 것은 더 자세히 말하자면요. 자, 한 마을을 이제 이루는 공동체인데 여기에서 자급자족적인 생활을 기본적으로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장원에는 영주라 하는 사람이 딱 다스리고 있고요. 이 영주를 이제 그 중심으로 해가지고, 자, 그 밑에 성직자, 농노들이 이 마을을 이루고 사는 곳입니다. 자급자족, 무슨 뜻인지 알죠? 자급자족이 뭐예요? 혼자서 생산해가지고, 혼자가 아니고 그냥 한 집단이 생산해가지고 모든 것을 해결하는 게 바로 뭐예요? 자급자족입니다. 이 뜻 혹시 모르면은 조금 <laughs> 뭐 공부는 원래 몰라야 하는 겁니다. 자, 이 장원제의 붕괴. 자, 그러니까 이 서양 중세 시대가 몰락하게 되면서 이 장원제라 하는 것도 결국 무너지게 된다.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 전쟁으로 인해서 결국 이 경제활동이, 무역활동이 왕성해지게 되니까, 자, 이 자급자족적인 장원에도 이제 이런 재화들이 밀려나오게 되죠. 그리고 돈을 좋아하게 된, 영주가 돈을 좋아하게 되면서 이제 상업활동에 좀 더 눈을 멀게 되고요. 그래서 이 장원제라 하는 것도 이 경제, 이 상업활동에 의해서 이제 붕괴가 되게 된다는 거죠. 영국 같은 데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이 장원제의 붕괴로 인해서요. 자, 자유농민층과 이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죠. 젠트리층이 생겨나게 됩니다. 젠트리층이. 자, 젠트리는 지주입니다. 지주. 땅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 땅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지주죠. 이 지주들을 젠트리라고 말합니다. 영국에서는. 자, 젠트리가 등장하게 되면서요. 자, 이 사회에 이제 주류로 등장하게 되죠. 자, 자유농은 뭐예요? 농노는 다릅니다. 농노는 예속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자유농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자기 땅 가지고 농사를 짓고 생산하는 사람들입니다. 팔아먹는 사람들입니다. 생산량을, 생산물을. 자기 땅 가지고 산 농민들이 바로 뭐라고요? 자영농입니다. 자, 이 장원제가 붕괴되면서 이제 이 젠트리라 하는 계층이 생겨나게 되고요. 그리고 자, 영국은 해운업이 매우 발달한 나라입니다. 자, 특히 이 상업 같은 경우에는요, 뭐 육상교통도 중요하지만 해상교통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것이 참 많거든요. 배를 이용해 가지고 운반하는 것이 영국에서는 너무나도 발달했기 때문에 상업은 영국에서는 비중이 매우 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제조업들도 많이 성장하게 되죠. 이쪽에서 돈을 많이 벌게 되니까 결국 이 돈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부유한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죠. 이 부유한 사람들은 결국 나중에 발언권이 세지게 되면서요, 정치로도 진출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상공업 발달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아까 얘기했죠? 부유한 시민층이 생겨나게 된다. 자, 자본력을 축적한 이 시민계층과 땅을 많이 가지고 있는 젠트리가 나중에는 뭐가 되느냐? 이 사람들이 정치적 발언권이 세지게 되면서요, 의회에 진출하게 됩니다. 의회에 진출하게 되면서 이 사람들의 정치적 발언 영역은 어느 때보다 더 거세지게 되죠. 자, 이 계층들의 성장은 결국 의회에서 다수를 차지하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고요. 다수를 차지해요. 다수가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의회에서 구성되는데 이 대부분이 바로 어떤 사람들? 젠트리 시민층에서 많이 등장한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의회를 거의 독점했다고 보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사람들은 대부분 청교도들입니다. 대부분 청교도, 제가 청교도 문제 얘기했죠? 청교도는 영국의 신교 집단입니다. 알겠어요? 신교, 그러니까 개신교를 믿는 사람들인데 영국에서 개신교를 믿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제 청교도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에요. 네덜란드 뭐라고요? 네덜란드? 네덜란드는 고이센, 프랑스는 위그노. 예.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들은요, 자, 의회라 하는 것을 이제 구성하게 되니까요. 이 의회라 하는 것을 구성하게 되니까 이 의회는 아무래도 국민들의 이제 그 대변하는 이제 기관이잖아요. 국민층을 대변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요, 왕의 전제정치에 대해서는 매우 비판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전제정치가 뭐예요? 왕의 말이 곧 뭐입니까? 법. 왕이 곧 법이다. 이게 바로 전제정치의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전제정치를 끊임없이 비판하죠. 그 당시 왕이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자, 왕이었던 사람이, 자, 누구냐면은 제임스 1세, 그리고 그 아들이었던 찰스 1세, 이 사람들입니다. 그 제임스 1세의 이제 후계자가 바로 찰스 1세입니다. 그래서 전제정치를 계속 비판해요. 전제정치를 계속 비판하니까 이걸 듣고 있는 왕 기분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 잔소리 듣는 것 안 좋으시죠? 집에서 뭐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집에서 부모님께서 자, 너네들 용돈 줬는데 여러분들이 용돈 없어가지고 용돈 좀 주세요 하면 부모님 뭐라 합니까? 벌써 다 썼나? 이러죠. 벌써 뭐라 말하지? 아, 변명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 그거 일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일단 적어주시고요. 보자. 몇 분 남았나? 이거 보입니까? 보이면은 메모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젠트리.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갔다? 의회라 하는 곳을 갔다 하는 거. 자, 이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끊겠습니다. 아, 끊으면 안, 끊지 마.